자, 보자. 어, 먼저 첫 번째 거는 so that 구문이잖아. 그지? 어, that이 이제 접속사로 쓰일 때 명사절로도 쓰이고 또 관계 대명사 대신에도 쓰이지. 그러니까 이제 that이라는 접속사는 명사절을 이끌기도 하고 관계 대명사, 형용사절을 이끌기도 하지. 근데 이제 so that 구문에서는 부사절을 이끄는 거야. 여기 이렇게 so that 이렇게 띄었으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잖아. 그러니까 이, 이 뒷부분이 부사절이야. 부사절인데 의미는 결과야, 결과. 그래서 결과의 부사절이라고 불러. 알았지? 근데 이제 문제로 출제되는 거는 이제 so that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여기 이제 긍정문으로 연결돼 있으면 어, 이걸 단문으로, 지금 이게 이게 복문이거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두 개씩 있잖아. 이렇게 주어 동사, 또 여기도 다시 주어 동사 두 개씩 있는 걸 단문으로 쓰는 걸 문제를 많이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enough to를 이용해서 이렇게 so that 이거 이거 그러니까 뒷문장이 긍정문이야. 그녀가 아주 강해서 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요거를 어차피 뒤에 있는 she가 똑같잖아, 주어가. 그지? 그리고 같은 시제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그냥 없애버리고 enough 하고 to 부정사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꾸며주도록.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서로 왔다 갔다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음. 한편 이제 so that 쓰고 뒤에다가 뒤에 이렇게 부정문이라고 쳐봐. 너무 빨리 말해가지고 내가 알아듣지를 못하겠다. 응? 요거는 too to를 이용해서 또 만들 수 있거든. 이것도 이제 결과의 부사절인 건 똑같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 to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 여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주어가 다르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she spoke 하고 too fast 이렇게 썼잖아, 만약에. too fast 쓰더라도 그냥 to 부정사 쓰면 안 되고 얘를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의미상 주어 for me to 부정사 의미상 주어 쓰고 to understand 이렇게 해줘야 돼. 알았지? 응. 그래 이제 그래가지고 음, to understand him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을 하면 돼. 오케이? 음. 자, 지금 보면은 어 이거 so that 여기 쓴 거예요. 이렇게 쓴 걸 too to로 바꿨었지. 여기는 주어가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냥 생략하면 되는 거고. 이해가지? 어. 어. 자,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건 so that을 띄어 쓰는 게 아니라 붙여 썼지. 이거는 그리고 in order that 이렇게 쓰면 이거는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종의 목적의 부사절이야, 이것도. 이것도 목적의 부사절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거는 to 부정사로 바꿔 쓰면 돼, 그냥. 주어가 만약에 똑같으면 다 지우고 to 부정사로. In order to pass 이것도 so as to pass 이런 식으로. 아니면 그냥 그냥 to 부정사로 쓰던가.
오케이? 음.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이걸 해봐. 쿠키가 너무 맛있어서. 그러면 이걸 이제 so that으로 바꾸면 쓰- 쿠키가 일단 맛있다부터 쓰면 되지. 그지? 그러면은 자, 보자. The cookies. 그 다음에 동사가 were. 그 다음에 so delicious 이렇게 쓰고 그리고 that 한 다음에 다시 주어 동사 I. 그치? 그 다음 먹다가 ate. 그 다음에 그거 전부 다 어, all of them 이런 식으로 쓰면 이제 끝나잖아. 그지? 음. 첫 번째 문법상은 좀 쉬운 편이고 두 번째 게 이제 까다로운 거야. It that 강조구문. 알았지? 어, it that 강조구문은 자, 그냥 이걸 보는 게 나은데 원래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 문장이 있다고 쳐. 우리가 동사를 강조하는 건 it that 강조구문으로 하지 않고 동사를 강조할 때는 어, 긍정문일 때 did, do, does, did를 이용해. 근데 시제가 과거니까 did see 이래버리면 동사가 강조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 외에 I, 그 다음에 team, 그 다음에 at the bus stop, 그 다음에 this morning. 이게 지금 내가 의미 단위로 쪼갠 거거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강조할 때는 무조건 시제 맞춰가지고 it is나 it was를 쓴 다음에 지금 방금 얘네들 있잖아. 강조하는 말을 그 다음에 집어넣어. 그리고 나머지 말을 쭉 쓰면 돼. 그지? 그러다 보니까 강조하는 경우가 강조되는 말이 사람인 경우에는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 경우도 있는 거고 요것처럼 이해가지? 장소인 경우에는 관계부사로 바꿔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시간이면 역시 관계부사로 바꿔 쓸 수 있는 경우도 있는 거야. 이해가지? 근데 이제 강조구문이랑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랑 헷갈릴 수가 있잖아. 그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랑 헷갈릴 수가 있지? 그래서 우리가 그 강조구문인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지 이게 판단하는 방법이야. 알았지? 다 생략해버리고 it is that 생략한 다음에 강조한 부분을 원래 자리로 돌려보냈을 때 문장이 성립이 되면 강조구문이고 그렇지 않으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impossible이 갈 데가 없거든, 이게. 이 문장에 가면. 그지? 음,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구나. 이렇게 하면 돼. 그치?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이게 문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In this picture가 아, in this parade가 뒷문장에서 할 역할이 있지? 들어가면 되거든. 그치? 어, 이게 사실은 take part in이 뭐뭐에 참여하다거든. 그러니까 take part in this parade잖아. 그치? 어, 이것도 John's brother 이게 I saw 다음에 목적어 빠졌잖아.
그지? 음, 이래서 이제 강조구문을 보면 되지. 됐죠? 음. 자, 그래가지고 강조구문으로 써라 하면 무조건 시제만 맞춰가지고 무조건 뭐로 시작하면 돼? It is나 it was. 여기 이제 주어가 강조돼 it was Sam 하고 that 쓴 다음에 went 이하는 그냥 쭈르륵 다 쓰면 되지 뭐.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 역시 시제가 과거니까 it was 하고 at the store 이렇게 쓰고 그러고 나서 장소니까 that 대신 where 쓸 수도 있겠지.
다 됐어도 상관.
어, where, 어, 다 됐어도 돼. where도 쓸 수 있을 테고. 그리고 Tony 쓰고 나머지 쓰면 되는데 요거는 다시 쓰면 안 돼. 강조하는 말로 앞에 빠졌으니까. 마지막 게도, 마지막 거도 it was 하고 어디부터 쓰면 돼? In the morning. 이제 주의할 건 이런 거 쓸 때 이것만 강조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전치사구도 같이, 같이 따라가야 된다. 알았지? 그러니까 문장 성분이 통째로 강조가 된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거지. 단어 하나 강조하는 게 아니야. 알았지? 주어, 동사, 주어, 목적어, 전, 그 다음 부사구 같은 문장 성분이 강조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그래가지고 이제 뒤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어? 어, 오답이 별로 없으면 그냥 어, 원래 하던 걸 하면 돼. 오답이 좀 있으면 그 학원 교재 또 풀어보고, 알았지? 음.